우리를 위하여 찾아오시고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보혈을 흘리신 그 예수님의 피를 의지하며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나왔으니 주님, 우리의 삶 가운데에 이제까지 함께 하신 것처럼 앞으로도 함께 하시며 우리의 삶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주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열왕기하 5장 1절부터 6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5장 1절부터 6절의 말씀을 저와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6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이다 하는지라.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아멘. 오늘도 우리 예배를 위하여 또 찬양하기 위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 이 자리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께 하나님 주시는 기쁨이 가득한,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가득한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은 왜 나에게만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친구들과 미팅을 갔었지.
뚱뚱하고 못생긴 애 있길래 와 쟤만 빼고 다른 애는 다 괜찮아. 그러면 꼭 걔랑 나랑 짝이 되지라는 노래를 혹시 아십니까? 잘 모르시나요? DJ DOC의 머피의 법칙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머피의 법칙이라는 노래는 못 들어보셨어도 아마 머피의 법칙이라는 이 말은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이 잘 풀리고 안 풀리고의 비율은 사실 비슷한데, 그렇다면 나에게 좋은 일이 닥쳐도 상관이 없는데 이상하게 꼭 나쁜 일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빵에 잼을 바르다가 떨어지면 어떻게 되나요? 잼이 위를 보고 떨어져도 되는데 반반이잖아요, 확률이. 근데 이상하게 잼을 바르면 꼭 잼이 묻은 면이 바닥에 떨어진다. 이런 겁니다. 제가 인터넷에서 머피의 법칙을 검색하다가 너무도 재미있는 글들을 발견했습니다. 한번 제가 읽어볼 테니까 공감이 되시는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라디오의 법칙. 라디오를 틀다가 채널을 돌리면 언제나 좋아하는 노래의 마지막이 나온다. 별로 공감 안 하시는 것 같네요. 버스 라디오의 법칙. 버스 안에서 좋아하는 노래가 나오려고 하면 안내 방송이 나온다. 공감하시는 것 같네요. 세 번째, 바코드의 법칙. 사면서 아, 이거 좀 창피하다라고 생각되는 물건일수록 이상하게 바코드가 잘 안 찍힌다. 애프터 서비스의 법칙. 이건 좀 예상을 하실 것 같아요. 고장난 제품은 서비스 기사가 오면 언제 그랬냐는 듯 멀쩡해지고 서비스 기사가 가는 그 순간부터 다시 고장난다. 경험이 많습니다. 저희 사무실 안에 거의 서비스 기사 수준으로 박찬호 전도사님이 계시는데, 전도사님 이게 왜 안 돼요? 이상해요 하고 오셔서 전도사님이 클릭을 하는 순간 됩니다. 이상하네. 아마 이런 공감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기다림의 법칙. 빈 택시는 반대편에서만 오고 기다리다 못해서 반대쪽으로 가면 다시 반대쪽에서 온다. 정리정돈의 법칙. 찾는 물건은 설마 저기 있겠어 하고 마지막까지 안 찾던 데에서 나타나는 법이고요. 결국 기다리다 못해서 찾다 못해서 사면 나타납니다. 마지막입니다. 수면의 법칙.
코를 심하게 고는 사람이 가장 먼저 잠에 든다고 합니다. 아마 저희 집에서 아내가 공감하지 않을까. 제가 가장 먼저 잠이 들거든요. 아내가 좀 힘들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사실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생각하죠. 아니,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아니, 왜 다른 사람도 아니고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지 않아도 되는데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생기는 거야? 하게 됩니다. 저는 이 법칙의 피해자인데요. 교역자실에서 한 번씩 아이스크림 내기 가위바위보를 합니다. 지난번에 분명 제가 졌으니까 이번에는 이길 법도 하잖아요. 져서 돈을 내거나 아니면 갔다 오는 게 당첨이 늘 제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아니다, 이건 좀 불합리하다 해서 사다리를 타봤습니다. 여지없이, 여지없이 걸립니다. 저기 계신 방준영 전도사님은 절대 안 걸리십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아주 기도를 얼마나 열심히 하시는지 절대 안 걸리세요. 얼마나 약이 오르는지 다음에 제가 한번 꼭 이기는 날 설교 때 강하게 선포 한번 하겠습니다. 이 머피의 법칙과 반대되는 법칙이 있습니다. 혹시 들어보셨나요? 셀리의 법칙. 셀리의 법칙. 아, 잘 아시네요. 해리가 셀리를 만났을 때라는 영화에서 나온 법칙인데요. 해리와 셀리라는 이 남자 여자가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더 큰 무대로 나아가기 위해서 뉴욕으로 가는 중에 택시 안에서 서로 다투고 헤어지게 됩니다. 몇 년 뒤에 우연히 다시 만났습니다. 5년 뒤에 다시 만나서 너무도 반갑게 또 이야기를 하다가 또 다투게 되는 거예요. 아, 왜 우리는 만나면 계속 다툴까? 우리는 뭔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 머피의 법칙인가 봐. 이렇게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어느 날 또 우연히 만났는데 각자 옆에 다른 이렇게 남녀가 있을 때 또 공교롭게도 그때 만나고요. 그 다음에 또 만날 때는 서로 몰골이 아주 말이 아닐 때 서로 보여주기 싫은 그 모습에서 만납니다. 머피의 법칙이 일어나지 않아도 되는 이 머피의 법칙이 계속 반복되는 것 같았는데 이 모든 과정이 결국은 둘의 만남을 위해, 사랑을 위해 이루어진 과정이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머피의 법칙처럼 보이는 일들이 반복되어서 결국 좋은 일이 일어날 때 셀리의 법칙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둘 중에 어떤 법칙이 더 내 삶에 지배적인 것 같으신가요? 머피의 법칙이 내 삶에는 많게도 느껴지실 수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셀리의 법칙이 많이 일어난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성경 본문 가운데 머피의 법칙이 늘 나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구나 라고 생각했을 법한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그들 중에 첫 번째는 나아만입니다. 나아만은 아람이라는 나라의 군대 장관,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나라에서 큰 공을 세워서 아람 왕에게 굉장히 신임을 받는 사람이었죠. 근데 그토록 능력 있는 나아만은 나병에 걸린 환자였습니다. 그 나병에 걸렸음에도 당시에 많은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수용되고 격리되었던 것에 반해 여전히 자신의 직무를 다하고 있는 것으로 봐서 왕이 절대적으로 신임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인정받음에도 아마 나아만은 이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아니, 다른 사람도 많은데 나처럼 유능하고 나처럼 능력 있는 사람이 왜 이 끔찍한 병인 나병에 걸려야 하는 걸까? 왜 이런 끔찍한 일이 나에게만 일어나는 걸까? 아마 생각했을 것이 분명합니다. 동시에 또 한 명의 사람이 있었는데 오늘 2절에 등장하는 이름 없는 어린 소녀입니다. 성경 본문에서는 이 어린 소녀를 그저 간단하게 아람 군대가 떼를 지어 그 아이를 잡아왔다라고 이렇게 간단하게 한 줄로 표현하지만 이 소녀의 삶을 한번 들여다본다면 그 일은 결코 쉽게 한 줄로 표현할 수 있는 단어, 문장은 아닐 겁니다. 아마 이스라엘 변방에 있는 마을 하나를 아람 군대가 습격을 했겠죠. 가서 그 여자아이 한 명만 잡아왔을까요? 아닙니다. 그 마을은 불탔을 것이고 어른들은 대부분 죽었을 겁니다. 이 여자아이가 잡혔다는 건 아마도 추측해 보건대 이 여자아이의 부모는 군대에게 죽임을 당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소녀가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니, 왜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날까? 나처럼 어리고 꿈 많고 미래가 창창한 이런 아이에게 왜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 걸까? 라고 아마 생각했을 겁니다. 둘의 상황은 가슴 아프고 또 끔찍한 상황임이 분명합니다. 그 안에서 억울함이 있을 것이고 슬픔이 아마 가득했을 것이라고 보입니다. 그런데 머피의 법칙이 나의 삶을 지배하고 있다라고 생각할 만한 이 나아만과 이 어린 소녀의 삶을 잘 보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머피의 법칙을 셀리의 법칙으로 바꾸시는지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드러나게 됩니다.
나아만은 이스라엘을 찾아가서 엘리사를 결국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육체의 나음을 얻게 됩니다. 고침을 얻게 됩니다. 그런데 이 나아만에게 있어서 진정 축복은 육체의 고침을 얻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나아만은 이스라엘을 돌보시는, 이스라엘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요. 그가 입술로 스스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예배를 드리겠다, 제사를 드리겠다라고 17절에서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를 찾아가서 육체의 고침만 받고 돌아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는 것이죠. 그가 그저 아람에서만 살았다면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그의 영혼은 아마 결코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가 나병에 걸려서 자신의 나라에서 해결할 수 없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이스라엘을 찾아가게 되고 그 가운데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고 엘리사 선지자 위에서 그 앞에서 일하시는 하나님까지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끔찍한 병, 나병이 하나님께서 손을 드시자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과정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여자아이는 또 어떻습니까? 아무 이름조차도 남기지 못했지만 이 여자아이로 인해서 이스라엘에는 한동안 평화가 찾아옴을 보게 됩니다. 처음 아람 왕의 편지를 본 이스라엘 왕은 오늘 본문 바로 다음 7절, 8절입니다. 자신의 옷을 찢고 슬퍼합니다. 어떻게 이 나병을 고치게 할 수 있느냐? 이것은 필시 아람 왕이 우리 이스라엘에게 전쟁을 하기 위한 도구다. 시비를 거는 거다. 그러나 이 어린 소녀의 온전한 지혜로 인해서 결국은 나아만이 병을 고침을 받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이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자에게는 머피의 법칙이 가득한 삶일지 모르지만 하나님을 믿는 자에게는 그 머피의 법칙들이 그 순간 우리에게 절망과 좌절을 주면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하나의 과정이 스텝이 되고 계단이 돼서 셀리의 법칙에 이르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머피의 법칙, 우리의 삶을 지배하는 것 같은 이 머피의 법칙이 셀리의 법칙으로 바뀌는데 어떤 조건 같은 게 있을까요? 오늘 3절을 우리가 한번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5장 3절의 말씀입니다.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아멘. 머피의 법칙이 셀리의 법칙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조건은 이것 하나입니다. 선지자 앞에 서는 것. 다시 말해 그 선지자를 보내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 삶이 그저 세상의 순리대로, 이치대로, 나의 욕심대로 흘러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서는 자는 하나님이 내 삶을 어떻게 세세하게 이끄시는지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길은 그저 평탄한 길을, 모든 것이 형통한 가운데 걸어가는 길이 아닙니다. 이 길이 분명 아닌 것 같고 이 길이 분명 나에게 좌절의 길 같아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고 묵묵히 걸어가다 보면 이 길의 끝엔 낭떠러지가 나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비하신 곳이 기다린다는 확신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40년간 광야 생활을 했습니다. 그 바로 전까지만 해도 모세는 왕자였습니다. 이집트의 왕자로서 많은 것을 누리면서 살던 그가 하루아침에 살인자가 되죠. 그런데 40년을 광야 생활을 하던 모세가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 바로 하나님 앞에 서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을 이끄는 지도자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요셉은 17살에 노예가 되고 그 후로 13년 동안 노예와 죄인으로서 살아가게 됩니다. 꿈을 펼쳐야 하고 미래를 준비해야 하는 그 시간을 감옥과 종으로서 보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절망 가운데 왜 내 삶이 이렇게 머피의 법칙이 가득할까? 나는 잘못한 것 하나도 없는데 내가 왜 억울하게 옥살이를 해야 하나? 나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데 왜 형들에게 버림받아 노예로 살아야 하나? 자신의 삶을 후회하고 한탄하지 않았습니다. 창세기 말씀을 보면 그가 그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려고 애썼음을 보게 됩니다. 절망의 과정 가운데에서도, 절망의 순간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서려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려 한 요셉을 하나님이 가만히 두십니까? 가만히 두지 않으십니다. 그 모든 과정을 없던 일로 해주십니까? 그게 아닙니다. 그 모든 과정은 여전히 존재하나 그가 감옥에서 있다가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그 사람들을 통하여 요셉에 대한 이야기가 왕의 귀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리하여 왕의 신임을 받아 애굽의 총리 대신까지 올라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아만과 어린 소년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 왜 이런 일이 왜 나한테만 일어나는 겁니까?
나같이 유능한 군대 장관이 왜 이런 일을 겪어야 합니까? 나같이 어린 소녀가 왜 이런 끔찍한 일을 겪어야 합니까? 모세와 요셉도 마찬가지였겠죠. 아니, 애굽의 왕자였던 내가 왜 하루아침에 살인자가 되어야 합니까? 아버지의 사랑과 총애를 한 몸에 받던 나 요셉이 왜 형들에게 버림을 받아야 합니까? 원망하려면 얼마든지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는 그 상황 가운데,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들의 과거를 정말 다시는 떠올리기도 싫은 그런 일들로 만들어주신 것이 아니라 그 일들은 여전히 존재하는데 그 일들과 그 과정들이 결국은 내가 하나님께 더 쓰임받기 위한 일련의 통로였다는 것을 깨닫게 만들어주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8절에는 이 모든 과정이 아주 잘 우리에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한번 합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받는 자는 나쁜 일은 사라지고 좋은 일만 일어난다고 오늘 말씀이 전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좋은 일, 피하고 싶은 일, 떠올리기도 싫은 그 과거의 기억들, 너무도 괴롭던 일, 그 모든 일이 합력하여서 선을 이룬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찾으니 이제 너희들의 앞에는 무조건 형통의 길만 있을 것이다가 아니라 분명히 너희들의 앞에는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길이 있을 것이나 좌절하지 않아도 되고 절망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하나님은 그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만들 수 있는 분이다 라는 것입니다. 혹시 내 앞에 펼쳐진 일들이 내가 생각했던 것과 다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데도, 하나님을 열심히 따르는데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선다면 우리가 그런 어려운 과정 가운데 하나님을 원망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저버리지 아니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려고 노력한다면 우리는 분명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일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미 계획하셨구나. 이 모든 과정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구나. 나의 부끄럽고 잊어버리고 싶은 그 삶의 아픔과 고통까지도 하나님은 그 모든 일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수 있는 분이신 줄을 믿습니다.
지난 삶이, 지금까지의 평생의 삶이 혹시 고통으로 가득한 기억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서기까지 어려운 일들이 기쁘고 즐거웠던 일들보다 더 많았다고 혹시 생각이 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과정이 됩니다. 통과하는 중요한 하나하나의 스텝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능력이 있으신 분이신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늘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서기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아 결국 우리의 모든 것이 합력하여 나의 삶 가운데 선을 이루는 우리 은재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 찬송가 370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함께 찬양하시고 우리 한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